바나나를 이렇게 섭취하면 우리 건강에 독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평소에 바나나를 즐겨 먹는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바나나는 건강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잘 익은 바나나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의 기능을 활발하게 해줘 변비 예방에 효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소화 능력이 떨어지는 상태에서도 섭취가 가능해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과일인데요. 게다가 아침과 점심, 저녁에 하나씩 바나나를 먹으면 뇌졸중 위험을 21%나 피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을 정도로 뇌졸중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건강에 좋은 바나나도 잘 먹어야 보약이 되는 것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음식 3가지와 바나나 색깔별 건강 효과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바나나를 꼭 먹어야 하는 놀라운 효능과 바나나의 부작용까지 바나나에 대한 총정리편으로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며 시니어 정보센터 시작합니다. 바나나는 간편하게 아침에 먹기도 좋고 공복에 먹어도 든든해서 좋은데요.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과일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바나나는 맛도 있지만 좋은 영양성분도 풍부해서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어떠한 효능이 있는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 미국 심장협회에 따르면 소금, 즉 나트륨의 섭취를 낮추고 칼륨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라고 권장하는데요. 칼륨은 혈압을 관리하고 심혈관계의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바로 바나나가 일일 칼륨 요구량의 약 10%를 충족시켜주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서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암 예방 효과. 한 연구조사에 따르면 바나나에서 발생하는 단백질인 렉틴이 백혈병 세포의 성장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렉틴은 항산화제 성분으로 항산화제는 자유라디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너무 많은 자유라디칼이 신체에 축적되면 세포 손상이 발생하여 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소화 촉진 및 변비 예방. 바나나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기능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촉진하여 배변을 원활하게 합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바나나는 앉아있는 시간이 많거나 운동이 부족한 경우 수분 섭취량이 적거나 과도한 포화지방의 섭취 등으로 쉽게 발생될 수 있는 소화기 문제나 변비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체중 감량에 도움. 바나나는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고 열량은 상대적으로 낮아 바나나를 먹으면 포만감을 느끼게 되고 식욕을 떨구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바나나에는 각종 영양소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적은 양을 먹어도 필요한 영양분을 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신장 결석 예방. 바나나는 미네랄과 칼륨이 풍부해서 체액 수준을 유지하고 세포 안팎으로 영양분과 노폐물의 이동을 조절합니다. 또한 근육이 수축하고 신경세포가 반응하도록 도와주는데요. 심장 박동을 규칙적으로 유지하고 나트륨이 혈압에 미치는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칼륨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형성되는 신장 결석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바나나와 같은 식이공급원을 통해 보충해주면 좋습니다. 장시간 운동에 도움. 흔히 바나나는 운동선수들에게 좋은 음식이라고 하는데요. 미네랄 함량이 많고 소화가 잘 되는 탄수화물 때문입니다. 바나나에는 우리 몸에서 소화가 빨리 이뤄지는 단당 형태의 과당이 들어있어서 신속한 에너지 공급에 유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시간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운동선수들에게 도움이 되는 이유입니다. 바나나는 그 외에도 뼈 건강에 도움, 뇌 기능에 도움, 빈혈 예방, 우울증 개선, 강력한 항산화 효과, 자연적인 해독 효과 등 우리 건강에 이로운 점이 많습니다. 다음은 바나나 색깔별 건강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녹색 바나나는 혈당이 낮고 장에 좋습니다. 덜 익은 녹색 바나나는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덜 익은 바나나는 잘 익은 바나나보다 소화하기 어려운 저항성 전분이 20배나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저항성 전분은 착한 탄수화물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또한 덜 익은 바나나는 혈당 지수가 30으로 매우 낮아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혈당 수치를 걱정하시는 분들은 녹색 바나나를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노란색 바나나는 소화가 잘 되고 운동 효과를 높여줍니다. 평소 소화기관이 약하거나 가스가 자주 차는 사람이라면 녹색 바나나보단 노란색 바나나를 먹는 것이 좋은데요. 바나나가 숙성될수록 저항성 전분이 흡수가 잘 되는 당으로 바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특히 노란색 바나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대표적인 항산화 물질인 비타민C 함량이 다른 색깔 바나나보다 높은데요. 국제식품연구저널에 기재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C는 숙성될수록 증가하다가 지나치게 익으면 감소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운동하기 전이나 후 바나나를 간식으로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땐 노란색 바나나를 먹는 게 좋습니다. 빠르게 소화되는 탄수화물과 풍부한 식이섬유, 미네랄 등이 운동 중 필요한 에너지를 빠르게 공급해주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칼륨은 과한 운동을 한 후 종종 나타나는 근육경련도 예방한다고 합니다. 갈색 바나나는 면역체계 촉진을 도와줍니다. 노란색 바나나가 더 익으면 바나나가 갈색이 되는데요. 이 바나나는 면역체계 촉진제로 작용한다고 합니다.
종양괴사인자와 산화방지 물질이 풍부해 면역력을 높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종양괴사인자는 비정상적인 세포와 싸워 암에 대한 면역력을 높이는 물질입니다. 또한 갈색 바나나는 백혈구 능력도 강화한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일본 데이쿄대 연구팀은 갈색 반점이 있는 바나나가 녹색 바나나보다 백혈구 힘을 강화하는데 8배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다만 갈색 반점은 전분이 소화가 잘 되는 당류로 바뀐 것으로 혈당을 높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뇨병이 있는 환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궁합이 좋은 음식 3가지 알아보겠습니다. 1. 파인애플. 바나나와 파인애플은 찬 성질의 음식으로 열을 내리고 해독하는 청열해독에 강점이 있는 과일로 함께 먹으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브로멜라인 효소가 운동으로 생긴 근육의 염증을 빠르게 회복시키고 운동 후 떨어진 테스토스테론 호르몬 수치를 끌어올려 운동 후 피로회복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2. 오트밀. 오트밀은 귀리를 압착한 음식으로 세계 10대 슈퍼푸드로 선정될 만큼 영양 만점 풍부한 곡물입니다. 오트밀은 수용성 섬유질이 50% 이상이기 때문에 바나나와 오트밀을 함께 먹으면 섬유질을 균형 있게 섭취하고 또 콜레스테롤 배출을 원활하게 해서 몸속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귀리는 다른 곡물에 비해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밥할 때 넣거나 압착된 오트밀을 조리해서 먹기도 하는데요. 바나나 한 개와 우유나 두유에 오트밀을 타서 먹으면 훌륭한 건강식이 됩니다. 3. 브로콜리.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와 비타민C가 풍부한 브로콜리를 두세 조각을 함께 먹으면 노화 방지와 암 예방에 큰 도움을 주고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브로콜리는 비타민C 외에 베타카로틴, 칼슘, 엽산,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고 항산화 물질도 다량 함유되어 있어 골다공증과 암 예방, 심장병 예방에도 효능이 있는데요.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궁합이 좋은 음식으로 영양가가 높은 조합이 됩니다. 브로콜리에 대한 더 많은 정보는 그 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바나나 부작용 알아보겠습니다. 1. 바나나는 신장 질환이 있거나 칼륨 수치가 높은 사람들은 주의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칼륨 수치가 높은 사람들은 신장 질환이나 신장 문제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는데요. 바나나를 비롯해 오렌지, 수박 등 섭취를 제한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은 혈액에서 칼륨을 제대로 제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칼륨 수치가 지나치게 높을 경우 심장마비 발생 위험도 높아질 수 있으니 주의해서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2. 바나나 부작용으로는 찬성질이 있어서 감기 환자분들이나 생리통이 있는 분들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한 제대로 익지 않은 바나나는 변비를 일으킬 수가 있다고 합니다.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가 있으니 그 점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바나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나나의 효능에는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 암 예방 효과, 소화 촉진 및 변비 예방, 체중 감량에 도움, 신장 결석 예방, 장시간 운동에 도움이 있었습니다. 바나나 색깔별 건강 효과에는 녹색 바나나는 혈당이 낮고 장에 좋다. 노란색 바나나는 소화가 잘 되고 운동 효과를 높여준다. 갈색 바나나는 면역체계 촉진을 도와준다. 가 있었습니다. 바나나와 궁합이 좋은 음식에는 파인애플, 오트밀, 브로콜리가 있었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